이 해당 보고서는 국정원 대테러국장이 김건희 압력으로 임명된 김상민 특보에게 법률 검토를 요청하여 작성된 것입니다. 김상민 특보는 문구용 커터칼이라고 하는 등 상식 이하의 용어를 써가면서 당시 제일 야당 대표가 목숨을 잃을 뻔했던 엄중한 사건의 의미를 축소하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대테러국에 보냈습니다. 이재명 대, 대표님을 찔렀던 흉기와 동일한 칼을 공개합니다. 그 실체는 이렇습니다. 바로 이 칼입니다. 이 칼과 문구용 커터칼이 같습니까? 이 칼의 이름은 스트롱 아미, 강력한 육군이란 뜻이죠. 범인은 심지어 살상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 반대편 부분을 갈아서 치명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살해하기 위한 양날의 검으로 만들어서 경정맥의 육십오 퍼센트를 자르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제정신이라면 어떻게 이 두 칼을 같은 칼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